제 노래는 일기에서부터 시작해요. 일기를 쓰고 그것을 읽듯이 노래를 만듭니다. 그 과정이 쉽고 빠를수록 저는 이 노래가 좋다고 생각하게 돼요. 전 항상 비슷한 이야기를 해왔던 것 같아요. 방식만 조금 달랐을 뿐이고요. 근데 예전에 비해서는 스스로를 조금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스스로에게 붙여준 이름이고요. 사월 달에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사월이 저에게 조금은 더 특별해요. 제가 나이가 아주 많이 들었을 때 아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포크송을 부르는 그런 무대를 가지고 싶어요. 어떤 특정한 무대라기보다는.